자네, 자네.
아, 저건 아닌데.
어? 불을 켜요? 불을 켜요? 불을?
아하.
야, 이건 진짜 하면 안 되는.
이야. 아니, 불을 왜 어.
저런 행동은 제 아들도 안 해요.
잠들어도 깨우는 거 아니에요, 지금?
아니, 그 군대에서나 저렇게 점호할 때 불 확 켜고 막 그러지.
와.
자네.
지금 뭐 하는 거야?
시간이 몇 시인데 참 그렇지. 배신이야, 배신. 야, 여행 가면 이 시간 되면 니하고 내하고 지금 이게 러브샷 해야 될 시간이잖아. 와봐, 와봐.
그렇다고 자꾸 그 사람을 깨우면 어떡해.
아이, 자기 뭘 자, 지금 뭐 갑자기 자지는 아니야. 이래 봐.
아니, 그리고 사실 이제 뭐 만취했으면 모르는데
아니,
그렇지.
좀 전에 집에서 시작했거든요.
너무 심심하다고 깨우신 것 같아요, 보니까.
아,
와.
이렇게 하고 있다가 영아 엄마 그러면 이렇게 누워있다가 벌떡 일어나요. 얘도 얘 이름 부르면 벌떡 일어날걸요. 설아 깎아? 거봐. 이렇게 개굴량이 됐다니까 내가. 글쎄. <laughs> 아.
근데 이게 이 안주가 있나, 이게 이 맥주 안주가 돼가지고 어?
어.
감바스 우리
응. 그래서 나보고 지금 감바스를 만들라고.
요만, 요만큼 좋지, 요만큼.
감바스.
갑자기 열두 시에.
아, 진짜.
감바스 하는데 한 오 분이면 되지.
아이고 참네. 꺼내는데 오 분 걸리겠다. 저봐, 이렇게 남자들의 큰 착각이라니까.
아, 니는 음식 빨리 하는 거 최고잖아.
와, 진짜.
그러니까 결국은 안주해달라고 깨우신 거네요.
그러네요.
야, 근데 또 바로 하죠.
그러니까요.
와.
딱!
야, 맛있겠다.
근데 그 안주 그런 것도 있는데 막 얘기하고 싶으신 것 같아요.
아,
사실은 이제 저게 저걸 먹고 싶었어.
아, 진짜로?
진짜.
큰 거 한 마리, 작은 거, 문어, 새우, 마늘.
포크.
마늘이 좀 더 쫄아야겠어.
마늘을? 아, 또 평가는 또.
약간 튀, 튀기, 튀기듯이. 괜찮겠다. 나 앉아, 앉아.
앉아야 돼? 했으니까 들어가면 안 돼?